예, 오늘 창세기 7장 읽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7장 읽습니다. 이제 노아가 이제 방주를 지어야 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게 되고 이제 7장에 가보면 방주를 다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딱 봐서 한 구절 한 구절 완성된 것만 금방 보니까 금방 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방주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가올 홍수 심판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방주가 다 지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이제 방주가 다 만들어지고 들어갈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가라는 명령이 떨어졌는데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가 이 세대 속에서 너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너한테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럼 이 의로움이란 건 뭘까? 앞장인 창세기 6장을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이 이 의로움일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노아가 지금 7장 1절 시점으로 간다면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라고 하고 그게 언제 완성될지 몰랐을지 몰라도 방주를 열심히 만들어서 완성한 그것이 또한 노아의 의로움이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뭐냐면요, 쌍방 가운데 서로에게 약속한 것에 대한 의무 행동을 신실하게 행동한 것을 의로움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노아한테 야, 내가 세상 심판할 거야, 너 방주를 지어라 라고 했으면 하나님의 의로움은 뭐냐면 때가 되면 심판, 실제로 홍수가 일어나 심판이 일어나는 게 하나님의 의로움이고요. 노아의 의로움은 뭐냐면 그 말씀을 믿고 방주를 짓는 게 노아의 의로움이거든요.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실하게 <clears throat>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때가 온 거죠. 그러면서 이 짐승들도 앞서 말씀하신 것들도 이제 하나씩 탑승시켜야 할 때가 온 거예요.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 그리고 공중에서도 암수 7씩 데려와라. 읽다 보면 앞에 6장에서는 다 짐승들 둘씩, 한 쌍씩 암수 한 쌍씩 갖고 오라고 한 것 같은데 여기서 7씩이라고 하니까 좀 헷갈리는데 여기서 7은 이제 나중에 가보면 홍수 심판 끝나고 배에서 내린 노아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희생 제사를 드려요. 아마 그 제사를 위해서 정결한 짐승으로 구분되는 것들은 좀 더 태워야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물 줄었나 볼 때 새를 내보냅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그 새를 내보내야 했기 때문에 아마 더 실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이게 다 부딪히지 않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홍수가 언제 오지? 심판이 언제 오는지는요, 하나님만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노아한테 야, 방주 만들어라, 작업 주고 며칠까지 만들면 된다. 그리고 며칠까지 만들면 홍수 심판이 올 거야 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창세기 7장 4절에 가보면 방주를 만들고 하나님 탈 때가 돼서 타라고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부터 말이야 7일이면 내가 40일 동안 땅에 비를 내려서 모든 생물을 지면에 쓸어버릴 거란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뒤에 40일 동안 내리는 엄청난 양이 홍수가 될 거를 노아는 지금 아는 거예요, 사실은. 예, 좀 더 볼게요. 그 말씀을 듣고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지으면서도요, 하나님이 계속 어떻게 나를 인도하고 계신지 주목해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방주의 짐승을 탑승시키는 것도 홍수가 날 것도 다 하나님이 알고 계셨으니까, 하나님만 알고 계셨으니까요. 그래서요, 그냥 아, 방주 지었으니까 나 방주만 지어야지가 아니고 늘 촉각을 하나님께 향하고 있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그때가 노아가 600세 때예요. 홍수가 땅에 올 때가 되었을 때가 노아가 600세다. 그러니까 노아 달력이에요. 노아 달력, 노아 나이 600세 때 홍수가 왔는데 창세기 6장, 7장, 5, 6, 7장을 보면 노아의 나이를 의도적으로 계속 드러내요. 이거 뭐 사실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노아가 홍수 나올 때 나이를 이렇게 의도적으로 드러내줌으로써 우리에게 어떤 힌트를 주냐면 이 방주가 하루 이틀 혹은 몇 년에 지어진 게 아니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보시면 창세기 앞장 6장 내용을 보시면 노아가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낳았을 때가 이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부패해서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작정했던 때다라고 배경 설명을 해줘요. 그런데 우리가 5장 끝에 보면 이 에녹으로부터 밑에 나오는 이제 마지막 노아라는 사람의 족보에 등장하면서 노아가 이 셈, 함, 야벳을 언제 낳았다라고 기록해 주냐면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물론 여러분 500세 때 새 쌍둥이를 낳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은 의도적으로 노아가 500세쯤에 이 세상이 부패했고 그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기 작정해서 노아한테 야, 방주 지어야겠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러면 최대, 그러니까 최소가 아니에요. 최대 노아는요, 방주를 몇 년 동안 만든 게 되냐면 100년 동안 만든 거예요. 100년 동안.
생각해보세요. 하나님 방주 만들라고 했는데 노아가 이 방주를 100년 정도 만들 거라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떤 응답이 왔어요. 그게 100년 후에 이루어질 것이다. 이때 사람들이 대부분 한 800, 900세 막 살았으니까 오늘날 100세 사는 우리로 바꿔본다면 이거 환산해도 우리 나이대로 환산하면 한 10년 정도라고 하는데, 여러분 기도하고 하나님 약속하신 거 10년 기다려요? 며칠도 못 기다리실걸요? 하나님이 얘기한 걸 가지고요, 100년 동안 기다리면서 배 지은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가보면 방주를 준비한 노아에 대해서 노아는 믿음으로 한 거예요. 안 보이잖아요, 믿음은. 근데 하나님 약속이 방주를 지으라고 했으니까, 심판이 있겠다고 했으니까 그걸 믿음으로 보낸 세월이 100년, 100년 동안 믿음으로 기다린 세월. 그리고 100년이 끝나고 결국 누가 옳았는지 그때서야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 믿음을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 믿음의 열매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때에 결정되는 거예요. 돈이, 내 자식이 얼마나 성공했냐가 여러분 믿음의 열매 아니에요. 사람들이 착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아, 내가 하나님한테 복 받았구만 착각을 해요. 그게 100% 맞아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노아를 보시라니까요. 100년 동안 사람들이 노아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지. 그리고 하나님 명령대로 드디어 배에 올라갑니다. 노아를 포함한 8명, 노아를 포함한 8명, 세 아들과 노아의 아내, 그리고 며느리들까지 해서 8인과 짐승들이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주일 뒤에 비가 내린다는데 진짜 비가 내릴까? 이 방주는 뒤에 가보면 알겠지만 문이 닫히면 외부 완전 단절됩니다. 몰라요. 몰라. 들어가서 진짜 일주일 뒤에 비가 올까? 이 거대한 일을 해놓고 문을 탁 닫고 기다리는 일주일은 어떤 시간이었을까요? 일주일에 어김없이 비가 떨어지는 소리만 어쩌면 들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노아 달력 600세 2월 17일에 40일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엄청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더라. 그 방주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렇게 비춰주는데 13절에 다시 한번 또 나옵니다. 방주 탑승자 명단을 다시 한번 거론하면서 거기에 모든 들어간 생물들 방주로 다 들어갔고, 그리고 그 들어간 방주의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 없도록 하나님이 문을 닫으셨다. 그럼 이 문을요, 손도 없으신 하나님이 닫으셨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은 들어간 모든 것들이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들어갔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았다.
그러니 이제 심판받을 세상과 방주와는 완전히 구분됐다. 하나님이 닫았으니 여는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 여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노아는 아, 끝났구나. 자기가 그냥 열은 게 아니에요. 새를 보내서 확인해가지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때 문을 여는 것이죠. 방주 바깥 풍경은 어땠을까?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죠. 방주 안은 외부하고 완전 단절됐어요. 물이 점점 올라올 때 둥실둥실 뜨는 느낌을 받았을까? 어떤 느낌이었을까? 물이 더 많아져 땅이 넘치기 시작하니까 방주가 물에 떠다니는데 이건 무동력이잖아요. 엔진이 있어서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외부와 단절돼서 아무것도 볼 수 없어요. 오직 이 방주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물에 떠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구원의 방주였어요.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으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겼다. 그 당시 노아 주변 환경에 산들이 한 이 정도 됐을까요? 15규빗은 굳이 환산하면 6m하고 75cm 정도인데, 아무튼 우리가 생각하는 높은 산은 아니겠지만 그 당시 이 상황에서 말하는 높은 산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다 잠길 정도로 홍수 심판이 온 겁니다. 방주 밖에는 살 수 있는 건 아무도 없어요. 세상 말로 운이 좋아서 어떻게 나무라도 잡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땅 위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은 다 죽었습니다. 생명의 기운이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다. 방주 밖에는 죽음에 다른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오로지 방주에서만 살 수 있는 거죠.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아있었다. 방주에 있는 자들만 살아남는 거고 거기에서 물이 150일 동안 출렁출렁 넘쳤던 것 같아요. 이게 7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최대 100년의 시간 홍수 심판을 기다리면서 살았어요. 잘 인식을 안 하는데 이 배 완성 날짜 있잖아요. 이 방주 완성 날짜는 정확히 언제였을까? 언제 타면 되지? 비는 언제부터 오지? 이거 다 누구에게 달려있을까요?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비가 올 때마다 방주를 짓고 비가 오네? 아직 방주가 완성 안 됐는데 이 비가 홍수 심판 비는 아닐 거 아니에요? 이건 절대적으로 하나님 주도권에 달려있었고 노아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 일을 해야 됐던 거예요. 모든 답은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그저 믿음으로 방주를 만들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갈 때가 돼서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고 문도 하나님이 닫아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다 하나님의 일이었던 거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게 믿음으로 사는 삶이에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내가 준비해야 할 것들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다 준비해놓고 하나님 비는 며칠 날 내주세요? 하나님 배에 뭐가 문제가 생겼네요. 이 부분 좀 고쳐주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오늘날 교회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게 아니고요. 내가 배는 열심히 만드세요. 생업을 열심히 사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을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 하나님, 뭐가 문제죠? 저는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도 그러세요? 하나님 뜻을 묻고 구하는 게 기도예요. 그 기다림의 끝에서 노아는 구원을 얻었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요, 세상 사람들 이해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 조금 더 빨리 선택해야 되고 빨리 해야 되고 네 계획을 잘 세워야 손해를 안 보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기다리며 사는 사람을 보면요, 바보같이 생각하죠. 노아를 100년 동안 지켜봤던 동네 사람들은 다 바보라고 했을 거예요. 처음 몇 년 동안에는 진짠가? 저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인데 생각했을지 몰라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들은 결국 노아를 조롱하고 우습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타죠. 누가 탄다고 하면 노아가 안 태워줬겠어요? 안 타는 거죠. 일주일 전에 노아가 들어가도 아, 저 사람 미쳤다 여전히 했겠죠. 근데 일주일 뒤에 심판이 임했습니다. 그럼 믿음으로 산다는 거, 노아 방주 사건, 주일학교 때부터 수도 없이 들었던 이 이야기 하나만 잘 묵상하셔도 내 삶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해지게 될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살고 있어요. 믿음으로 노아처럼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